찬미 예수님. 오늘 복음의 이야기는 좀 이상합니다. 한 집사가 주인의 재산을 낭비해서 해고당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집사가 뭘 했을까요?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불러서 빚을 몰래 깎아줍니다. 기름 백 항아리를 오십으로, 밀 백 섬을 팔십으로 바꿔줍니다. 이건 명백한 횡령인데 주인이 오히려 이 집사를 칭찬합니다. 왜일까요? 예수님이 설명해 주십니다. 이 세상 사람들이 자기 일에는 더 영리하다. 이 집사는 위기 상황에서 미래를 준비했습니다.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서 나중에 도움받을 길을 만든 거죠. 예수님의 메시지는 이겁니다. 너희도 이렇게 지혜롭게 살아라. 단 재물로. 재물을 쌓아두지 말고 어려운 이웃을 도우는 데 사용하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하늘나라에서 진정한 친구들을 얻을 것입니다. 핵심은 이것입니다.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. 돈이 목적이 되면 하느님을 잊게 됩니다. 하지만 하느님이 목적이면 돈도 선한 도구가 됩니다. 오늘 내 돈을 어떻게 쓸지 생각해 보세요. 더 깊은 말씀을 원하시면 아래 긴 영상을 시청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